자, 이제부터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지수함수, 자, 로그함수의 자, 미분법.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미분법. 그죠? 저번에 했었던 거 우선 잠깐만 다시 한번 보자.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2의 x제곱 마이너스 1이었죠? 이 0분의 0꼴 위아래 모양 같으면 1이라 그랬고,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자연로그의 1 플러스 x, 너도 어디로 간다? 1로 간다 그랬어. 그죠? 그리고 이제 수투에서 배웠던 도함수 구하는 방법 잠깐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의 f'x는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자, 이렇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얘들아, 이거 정의야, 정의. 그죠? 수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언제나 정의라 그랬죠? h 0 대입하니까 두 점 다 fx로 가까이 가고, 이 x값의 차가 분모에 있으니까 f'x 된다 그랬잖아. 자, 그거 저 원리에 의해서 1번, 자, y는 2x라는 지수함수를 내가 미분해보고 싶은 거야. 그럼 너의 도함수는 뭐가 된다? 어머, 신기해. 얘는 미분해도 그냥 자기 자신이야. 행복하지. 그죠, 그죠? 자, 2번. 자, y는 밑이 2가 아니라 ax야. 자, 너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 너도 자기 자신이야. 그런데 다만 뭐가 붙는다? 밑이 2가 아니라 a일 때에는 그 뒤에 이렇게 자연로그 a가 붙는다는 거야. 자, 3번. 자, y는 자연로그 x야. 밑이 2인 로그죠? 밑이 2인 로그를 내가 너를 미분하잖아? 널 미분하면 얘 신기하게도 얘 뭐가 된다? 이렇게 분수함수가 된다는 거야. 분수함수가 되고, 자, 4번. 자, y는 내가 로그의 a의, 아이고, 로그 a의 x 이렇게 밑이 2인 로그가 아니라 밑이 a인 로그 x를 내가 미분하게 되면 너는 뭐가 된다? 이렇게 x분의 1. 그죠? 똑같이 나오되 그 뒤에 뭐가 붙는다? 자연로그 a분의 1 네가 붙는다는 거야. 그냥 외울 때 분모로 가면 분모로 가고, 그냥 그대로 있으면 그냥 그대로 그 뒤에 밑이 2가 아니라 어떤 다른 a라는 밑을 가지면 자연로그 a가 붙고, 분모로 갔을 때 자연로그 a분의 1이 붙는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겠다는 얘기죠. 자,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증명을. 증명 방금 밑에 썼잖아. 나의 도함수는 그죠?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라 그랬죠? 요 함수를 잠깐만 fx라고 놔봐. 그 fx라고 놓으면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그죠? 저 fx에다가 x 대신에 x 플러스 h, e의 x 플러스 h 대입하고, 한 번은 fx를 그대로 빼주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2x예요. 이렇게 빼주겠죠?
자, 그러면 너 어떻게 한다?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e의 x를 묶어봐. 공통인수. e의 x를 묶어주면 e의 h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뭐야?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그죠? 얘랑 얘랑 서로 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섯 자까지 전부 다 뭐가 된다? 네가 얘가 전부 다 1이 되죠? 그러니까 너 뭐가 될 수밖에 없어? e의 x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지? 자, 그래서 이제 뭐가 된다는 거야? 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수함수 2x를 미분하잖아? 그럼 자기 자신 2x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지, 그지? 2x를 미분하게 되면 자기 자신 2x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그죠? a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ax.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그죠? 얘 뭐가 된다? 이 녀석이 h분의 ax에 묶어줬더니 ah 마이너스 1 하고 나오죠? 그죠? 그럼 이게 저번 시간에 했던 여기서부터 네가 뭐로 수렴한다고? 네가 자연로그 a로 수렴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네가 ax 그대로 있으면서 네가 밑이 2가 아니라 a일 때는 네가 이렇게 자연로그 a로 수렴하니까 이런 식으로 식이 만들어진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자, 이제 로그 함수 한번 미분 한번 해봅니다. 로그 함수. 자, 로그 함수 한번 그대로 또 한번 해보자. 자, fx야. 그죠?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자, 우리 뭐다? h분의, 자, fx가 자연로그 x죠? 그러면 자연로그에 x 플러스 h 마이너스 자연로그 x. 그죠? 이렇게 내가 식을 한번 써보겠다는 거죠. 그럼 이제 밑이 같을 때 빼기는 진수끼리 서로 나누기잖아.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자연로그에 나눠봅니다. x분의 x 플러스 h니까 이게 약분해서 1 더하기 x분의 h요. 이렇게 나오지. 자, 모양이 같아야, 여기 썼잖아. 얘랑 얘랑 모양이 같아야 1이 되잖아. 얘는 x분의 h인데 얘는 그냥 h니까 여기다 이렇게 x분의 h를 써주고, 그리고 곱하기 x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그지? 그럴 때 네가 뭐가 된다? 얘가 우리가 저번에 같이 공부했던 이 약속대로 네가 1. 그럼 네가 1이니까, 네가 1이니까 너 결국 뭐 된다는 거죠? 얘만 남는 거죠. 우리의 자연로그 x를 미분하면 x분의 1 너만 남는구나. 그죠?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고, 같은 방법으로 여기 2면 밑이 a가 아니라, 2가 아니라 어떤 a면 그 뒤에 자연로그 a분의 1이 붙기로 했잖아. 저번 시간에 했었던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밑이 2가 아니라 a면 그때도 자연로그 2분의 a 붙으니까, 그죠? 4번 네가 나올 수밖에 없구나 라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대표유형 3개 한번 후딱 풀어볼게요. 대표유형 3개. 384번 가봅니다. 384번. 384번 보면 나의 fx가 5의 x제곱, 자, 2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f'x 너 미분하면 왼쪽 미분하면 얘들아 지수함수 미분하면 자기 자신. 근데 밑이 2가 아니라 5니까 그 뒤에 자연로그 5가 붙어야죠. 2의 x세제곱 마이너스 1. 그리고 이제 5x 그대로 써주고 곱의 미분해서 너를 미분하면 3 내려오니까 6x의 제곱이요. 이게 나의 도함수가 된다는 거죠. 근데 곱의 미분 속에 지수함수가 있을 뿐인 거야. 자, 여기다가 f'0 0 대입하면 어떤 수의 0제곱 1이니까 자연로그 5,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 0 대입하니까 이게 사라지네. 그럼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자연로그 5, 요게 나의 기울기가 되겠죠. 389번 가봅니다. 389번. 자, 나의 fx가 x의 자연로그 x일 때, 그죠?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이렇게 봐봐. 지금 미적분 공부하다 보니까 뭘 공부하게 되죠? 그냥 수투 공부하게 되잖아, 수투. 그죠? 너가 뭡니까? 하고 나와 있어. x1 대입하니까 두 점 다 f1로 가까이 가잖아. 그죠? 수투의 정의하고 똑같죠? x1 대입하니까 두 점 다 1로 가는데 x값의 차이가 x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이렇게 x 플러스 1, x 플러스 1을 분모 분자에다 곱해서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이 분모를 x제곱 마이너스로 바꿔야 도함수, 기울기가 되죠. x제곱 마이너스 f의 1. 자, 아직 안 곱했던 거 여기 x 플러스 1 이렇게 그대로 한번 써보자고. 그러면 얘가 드디어 이제 우리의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x1 대입하니까 두 점 다 f1로 가까이 가고 x값의 차가 분모에 있으니까 f'1이 되고 또 x1 대입하니까 얘는 f'1이 되고 얘는 1 대입하니까 2가 돼서 우리의 결과는 2배 f'1이 뭡니까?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럼 나는 너의 도함수만 구할 줄 알면 되잖아. 왼쪽 미분하니까 1 돼서 자연로그 x. 자, x에 자, 오른쪽 미분하니까 저기 자연로그 x 미분하면 x분의 1. 그럼 뿅뿅 약분되니까 자연로그 x 더하기 1 이렇게. 이게 나의 도함수죠. 도함수를 구했으니까 나는 이제 f'1을 구해보자. 자연로그 1 더하기 1 되면 자, 밑이 2든 뭐든 간에 진수가 1이면 너 0이잖아. 아, 1에서의 기울기는 1이구나. 답은 그래서 2 이렇게 문제 풀어주는 게 대표유형의 두 번째. 얘들아, 상도 없어. 뒤에는 있네. 자, 395번 갑니다. 395번. 자, 그럼 대표형 끝났잖아요. 너무 문제가 적었어, 얘는. 395번 갑니다. 395번.
자, 395번 갑니다. 395번. 395번 보니까 fx가 자, 두 개로, 자, 이거 수투에서 또 그대로 했었잖아. 자, 이거 이렇게 나와서 자연로그 ax. 자, 이거는 x가 1보다 클 때. 자, bx의 제곱 플러스 2, 이거는 x가 1보다 작을 때. 자, 이렇게 나와서 네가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고 싶다는 거야. 미분 가능. 자, 그러면 내가 그때 이거 노트 필기 어떻게 돼 있죠? 이 함수를 gx라고 놓고 이 함수를 hx라고 놔서 우선 먼저 1번 미분 가능하려면 먼저 함수가 먼저 이어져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죠? x는 1에서 먼저 뭐가 돼야 돼? 연속이 돼야 되니, 아, g1과 h1이 서로 같아요. 그 다음 2번 드디어 x는 1에서 우선 함수를 이어주고 미분 가능하고 싶으면 g'1하고 h'1이 서로 같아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아야지만 미분 가능이다 라고 말을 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1 대입해보자. 자연로그 a가 되죠? 자, 여기다 1 대입하니까 b 플러스 2야. 이게 첫 번째 식이고, 자, 그럼 너 각각의 도함수를 구해봐야겠네. 자, 얘들아, 와, 합성함수 미분법이다. 자연로그 ax를 내가 미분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일반적인 미분이 뭐야? ax분의 1이지. 그지? 자연로그 fx로 써볼게. 자, 이걸 널 미분하게 되면 일반적인 미분은 f prime, 아이고, 그죠? fx분의 1이지. 그죠? 여기까지가. 이렇게. fx분의 1인데 x가 아니라 fx가 합성되어 있으면 안에 거 미분한 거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자연로그 fx를 미분하면 fx분의 f'x에 이런 식으로 도함수가 만들어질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우선 마찬가지 너도 일반적인 미분은 너 통째로 내려와야 되는데 안에 거 미분한 거 나와야 되니까 곱하기 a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된다? 오, 너 x분의 1이라고 나온다는 거야. 그죠? 자, 저 녀석 f'x 너 미분하면, 그죠? 우리 뭐다? 오른쪽 도함수는 x분의 1이고 왼쪽 도함수는 뭐가 된다? 2bx요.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자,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1 대입하니까 여긴 1이고 여기 1 대입하니까 여기 2b 나와서 아, 나의 b 값은 2분의 1이구나. 그죠? 그러면 이제 자연로그 a가 2분의 5니까 슥 사라지면 나의 a는 자, 2의 2분의 5제곱이구나. 그죠? 이거 잘 쓰는 얘기일까? 루트 2의 5제곱이니까 2의 제곱의 루트 2 이렇게 나오려나?
자, A, B 값만 구하면 되는 거였네. 요게 A고 요게 B이고. 그죠? 뭐 이렇게 써도 아마 답안지 이렇게 써져 있을지도 모르겠다. 자, 남은 대표 유형 3개 한번 풀어봅니다. 남은 대표 유형 3개. 그죠? 한번 저 왼쪽에는 도함수를 이용해서 대표 유형 3개 문제 풀어봤고, 자, 너도 답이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 되니까 388, 394, 397 풀어봅니다. 소원이도 잘 풀어보세요.